경기도 실거주 입주 가능한 급매물 중 사 점 영오 하락한 급매물을 지금 공개합니다. 내 집 마련 급매 전문 급매왕입니다. 급매물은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먼저 십 위 매물입니다. 십 위는 안산시 본오동 한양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지어진 이천이백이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수인분당선 사리역 사 호선 상록수역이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구백칠십 미터 거리에 이천이십팔 년 GTX-C 상록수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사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본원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가 차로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종합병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한양 추천 급매물은 스물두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사 점 사억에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하여 이 점 칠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오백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 최고점에서 일 점 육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십 위를 살펴보았습니다. 뒤로 갈수록 더 좋은 실거주 급매물이 등장합니다. 다음은 구 위 매물입니다. 구 위는 안산시 건건동 건건이 편한 세상입니다. 이천육 년에 지어진 천팔백팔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사 호선 반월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는 삼백구십 미터 거리에 있는 창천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아쉽게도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대형마트나 백화점 쇼핑몰 같은 상권이 없습니다. 종합병원 역시 아쉽게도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곳이 없습니다. 건건이 편한 세상 추천 급매물은 스물네 평 고층 매물로 최고가 육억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삼천만 원 호가가 상승한 매물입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일 점 팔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팔 위 매물입니다. 팔 위는 안산시 고잔동 주공 칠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어진 천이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사 호선 수인분당선 이용이 가능한 중앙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오백구십 미터 거리에 신안산선 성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향후 신안산선으로 주요 업무지구인 여의도로 이동이 편리해집니다. 초등학교는 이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덕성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 롯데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 엔씨백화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사랑의 병원이 차로 사 분 거리에, 고려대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공 칠 단지 추천 급매물은 스물여섯 평 십 층 매물로 최고가 오억에서 삼십팔 퍼센트 하락하여 삼 점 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일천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일 점 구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칠 위 매물입니다. 칠 위는 광명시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일 단지입니다. 이천이 년에 지어진 천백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칠 호선 철산역이 있습니다. 추가로 일 호선 가산 디지털단 지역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는 사백 미터 거리에 있는 광덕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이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 육호 아울렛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광명성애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덕파크타운 일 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세 평 십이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칠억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칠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삼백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일 점 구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은 육 위 매물입니다. 육 위는 시흥시 조남동 시흥목감한 신더휴 센트럴파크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지어진 육백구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아직은 지하철역이 없지만 앞으로 개발호재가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신안산선 목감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사백십 미터 거리에 있는 산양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아쉽게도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대형마트나 백화점 쇼핑몰 같은 상권이 없습니다. 종합병원 역시 아쉽게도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곳이 없습니다. 시흥 목감한 신더휴 센트럴파크 추천급 매물은 서른세 평 십삼 층 매물로 최고가 팔 점 일억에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팔팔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절반 왔습니다. 다음으로 오 위 매물입니다. 오 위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 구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지어진 천팔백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호선 독산역 칠 호선 철산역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는 백칠십 미터 거리에 있는 하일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 육호 아울렛이 차로 육 분 거리에, 롯데아울렛이 차로 십 분 거리에, 현대시티아울렛 롯데맥스 홈플러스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광명성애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공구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네 평 십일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삼억에서 삼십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사 위 매물입니다. 사 위는 광명시 하안동 주공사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지어진 천삼백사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호선 독산역 칠 호선 철산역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는 삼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하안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이 분 거리에, 육호 아울렛이 차로 사 분 거리에, 롯데마트 롯데맥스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홈플러스 롯데아울렛 현대시티아울렛 이마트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광명성애병원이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공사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네 평 팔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사억에서 삼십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이 점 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은 삼 위 매물입니다. 삼 위는 안산시 선부동 안산 라프리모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이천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서해선 선부역이 있습니다. 추가로 수인분당선 사 호선 이용이 가능한 초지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KTX 초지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이백사십 미터 거리에 있는 원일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홈플러스 하나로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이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엔씨백화점이 차로 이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한도병원이 차로 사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안산 라프리모 추천급 매물은 서른세 평 사 층 매물로 최고가 팔 점 오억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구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삼 위를 보았습니다. 그럼 일, 이 위 실거주 급매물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드디어 이 위 매물입니다. 이 위는 시흥시 대야동 은계어반리더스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지어진 천백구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서해선 시흥대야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는 삼백구십 미터 거리에 있는 은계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가 차로 팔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차로 십 분 거리에, 스타필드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신천연합병원이 차로 팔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은계어반리더스 추천급 매물은 서른세 평 오 층 매물로 최고가 팔 점 이오억에서 삼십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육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은 무려 최고점에서 이 점 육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대망의 일 위 매물입니다. 이 채널은 신생 채널이라 아직은 구독자가 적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유명한 부동산 채널이 될 테니 속는 셈 치고 구독 및 알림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선구안이 있는 초기 구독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일 위 매물을 보겠습니다. 일 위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지어진 천이백팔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수인분당선 월곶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월곶판교선 월곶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는 배곧 누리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차로 육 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차로 십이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가까이 이용 가능한 종합병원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시흥 배곧중흥 S클래스 추천급 매물은 서른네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팔 점 칠오억에서 사십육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한 달 전보다 이천만 원 호가가 조정된 매물입니다. 이 매물은 놀랍게도 최고점에서 사 점 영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아파트 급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